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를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가끔 수익이 나시거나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때 후원해 주시면은 이 채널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음, 오랜만에 하이 리스크 하이 리턴 종목 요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하이리스크 하이리턴 종목이요. 어, 리스크도 크지만은 한번 이렇게 올라가면 어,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어, 오늘 오랜만에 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여러가지 테마가 있는데 지금 무상증자 테마도 테마라고 할까요? 지금 갑자기 무상증자 걸린 종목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지금. 근데 공교롭게도 요 근처에서 많이 나왔는데 대장주는 노터스죠. 노터스인데 얘가 한 주당 여덟 주를 주는, 이거는 여태까지 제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한 주당 여덟 주를 주는 어, 이렇게 무상증자는 처음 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얘가 지금 이렇게 한번 쐈거든요. 그래서 얘는 좀 리스크가 커서, 그리고 손절가도 꽤 이렇게 깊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여기 박스권인데, 그래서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리기는 좀 뭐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노터스도 지금 여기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요 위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뭐 단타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에서 분할 매도, 매수 하셔가지고 여기 손절가 딱 잡고 이렇게 하면 한 번 더 튈 수 있는 거를 어, 단타로 한번 해봄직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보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요거는 너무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많이 올랐어요. 지금 단기간에 지금 두 배 이상 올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조금 리스크가 커서, 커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분석해 드리기 좀 그렇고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모트렉스나 얘네들 아직 좀 덜 오른 것 같거든요. 태웅로직스 얘네들이 저는 그나마 분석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좀 접근하기 쉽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태웅로직스부터 볼게요. 태웅로직스. 자, 무상증자를 했는데요. 일 대일 무상증자예요. 음?
일 대일 무상증자인데, 어, 신주 배정일이, 음, 이십육 일이에요. 이십육 일. 자, 이십육 일이기 때문에 아직 며칠 남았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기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는데 이렇게 위로 상승을 해요. 근데 거래량 없이 이렇게 급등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제가 세력이라면 여기에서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한번 쏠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내려왔을까요? 세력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굳이 올렸는데 왜 이렇게 내렸을까요? 거래량 없이. 저는 이거는 개미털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러분들 여기에서 거래량이 많이 나왔어요. 근데 여기서는 거래량이 없어요. 근데 여기에서 올렸는데 여기에서 음, 이렇게 거래량 없이 빠진다는 것 자체도 이상하고, 만약에 쌌으면 여기서 싸지 여기서 이렇게 털고 나가진 않을 거라는 거죠, 세력들이. 만약 자기네들이 이렇게 올린 게 아니다 하더라도 아우, 자기네들이 안 올렸으면 thank you 하고 이렇게 더 올려서 이렇게 팔겠죠. 자, 이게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음, 딱 여기, 여기 손절 잡으시고요. 여기 만 이천오백 원이에요. 만 이천오백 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손절가고요. 지금 만 삼천오백 원 여기서부터 만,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이천오백 원까지 여기를 분할 매수 한번 해보세요. 분할 매수 한번 해보시고, 그런 다음에 얘가 한번 이렇게 하다가 머지않아 얘가 하루 이틀 있다가 하루 이틀 이십육 일이니까요. 하루 이틀 요렇게 하다가 한번 이렇게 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쏜다라 그러면 여기에서 요 전고점까지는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 더 많이 쏘면 얘네들이 한 미친 척하고 한 이틀 한다면 뭐 이만 원까지도 쏠 수는 있다라고 보는데, 일단은 보수적인 전략으로 보셔가지고 요 전고점까지만 일단 하시고 여기서 분할 매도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여기 손절가 딱 잡으시고 매매 대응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제가 봤을 때는 참, 음, 이해 안 가는 지금 차트 흐름이에요. 음, 그래서 요거는 세력들이 한번 더 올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모트렉스는, 음, 주당 두 주를 주거든요. 그러면 사-, 다음 달 삼 일까지래요. 다음 달 삼 일, 다음 달 삼 일까지 이 일정을 보시면서, 어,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얘는 모트렉스를 보시면은요, 지금 일봉상으로는 여긴데 조금 더 한번 내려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 요 정도까지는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분봉으로 보면 여기 삼만 칠천오백 원이거든요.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한번 분할 매수 해보세요. 분할 매수. 그리고 이렇게 단기적으로만 입장을 하시고요. 물론 얘가 한번 뺄 것 같으면은 여기까지도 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여기 한 삼만 오천 원 언저리까지 뺄 수도 있긴 한데, 그러면은 손절가가 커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단 위에 있는 거기 때문에 단타 입장으로만 그냥 해보시고, 리스크가 크지만 한번 튀면은 이렇게, 어, 크게 쓸 수 있는 그런 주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분할 매수 하시고, 여기 만약에 깨지면은, 어, 그냥 매도 처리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기까지 내려, 이게 손절 라인이 너무 길기 때문에 그렇고요. 지금 세력은 안 빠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세력 안 빠졌고요. 지금 여기에서 거래량이 나온 다음에 거래량 없이 빠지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아마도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십일선까지 내려올 수도 있거든요. 솔직하게 십일선까지 내려온 다음에 기일이 좀 있기 때문에 십일선 맞고 한번 이렇게 튈 수도 있다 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십일선 타점으로 생각하시는 분위기면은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고 분할 매수 한번 해보셔요. 요거 여기 삼만 육천 원 여기 언저리까지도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으니까요. 어, 십일선 타점까지 보시는 분은 분할 매수 조금씩만 해보셔가지고 십일선 타점을 보고 이렇게 한번 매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는 이제 십일선 깨지면은 매도 처리 하셔야 되겠죠. 요 두 가지 있습니다. 어, 단타로 그냥 치시는 분 여기 삼만 칠천오백 원 그렇게 보셔서 여기 분할 매수 하시는 거, 요거 튀시는 거 뭐 먹는 거 하나, 아니면 여기에서 분할 매수 조금씩 하셔가지고 십일선 타점 이렇게 온 다음에 이렇게 가는 거, 두 가지의 전략이 있습니다. 요 두 전략 갖고 한번, 어, 개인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그런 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음, 여기서부터니까는, 음, 한 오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오만 원까지. 오만 원까지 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만약 오만 원 이상을 간다라 그러면 그건 추세 매매 대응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한 파동이 뭐 오만 원일 수도 있고 팔만 원일 수도 있고 그거는 추세 매매에 따라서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보시고 요거 한번 어, 리스크가 있지만 어, 강하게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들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어, 그리고 수익이 나시면 후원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